코끼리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코끼리의 한쪽 다리는 끈으로 묶여 있었습니다. 코끼리의 힘이면 바로 끊고 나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코끼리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늑대가 와서 말합니다. 코끼리야, 안 됐다. 하나님도 너무하시지. 하지만 해도 안 돼. 어렸을 때부터 해봤지만 안 됐잖아. 노력해도 결국 넌 안 돼. 넌 나처럼 날카로운 이빨도 없잖아. 몸 색깔도 칙칙한 회색이고. 코끼리는 뚝뚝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나님이 원망스러웠습니다. 늑대가 가고 난 뒤에 이번엔 천사가 다가와서 말합니다. 아니야, 코끼리야. 모든 말과 생각을 다 받으면 안 돼. 하나님은 좋은 분이셔. 너를 사랑하셔. 너의 색깔은 너무 멋져. 그리고 너에게 주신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봐. 작은 일에 충성하면 하나님은 더 주시는 분이야. 성경을 읽으며 선포해봐. 기도하면서 노력해봐. 이길 힘도 주실 거야. 코끼리는 혼란스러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기로 작정합니다. 코끼리는 달라졌습니다. 늑대가 자신에게 다가오자 이번엔 늑대를 쫓아버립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난 더 이상 네 말 듣지 않겠어. 하나님은 좋은 분이라고 들었어. 나에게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셨어. 나는 기도하면서 노력할 거야. 처음에는 잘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킁킁쿵 계속 힘을 주자 드디어 코끼리를 묶고 있던 줄이 끊어지고 코끼리는 춤을 추며 뛰며 자유를 누립니다. 이사야 43장 1절입니다. 내가 너를 속량하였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으니 너는 나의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으니 너는 나의 것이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고 내가 하나님의 것인데 어찌 하나님께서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분노하고 질투하고 어리석고 분별 없는 정체성과 신분과 존재를 나에게 주셨겠습니까? 지난주 말씀을 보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사울의 옷자락만 베어버리고 보냅니다. 악을 선으로 갚는 이런 다윗의 모습에 감동한 사울이 너는 장차 이스라엘의 왕이 될 거야 이야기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다윗은 도망자 생활이 계속됩니다. 다윗의 고난이 계속됩니다. 오늘 말씀 1절입니다. 사무엘이 죽었다. 온 이스라엘 백성이 모여 그의 죽음을 슬퍼하며 울고 그의 고향 라마에 그를 장사하였다. 그 뒤에 다윗은 바란 광야로 내려갔다. 오늘 말씀이 어떻게 시작됩니까? 사무엘이 죽었다. 사무엘이 죽었다. 사무엘이 누굽니까? 장차 왕이 될 것이다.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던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 영적 지도자가 사무엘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무엘이 죽었습니다.
다윗 자신에게 왕이 될 것이다, 자신의 영적 후견인이라고도 할 수 있는 사무엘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여전히 광야 도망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사람들에게 점점 잊혀져 갑니다. 힘들고 고통스러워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기도해도 하나님은 아무런 말씀이 없으십니다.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 최남단이라 할 수 있는 바란 광야로 내려갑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바란 광야로 내려갑니다. 왜 그랬을까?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이 고난이 계속되다 보니까 깊은 상실감과 두려움에 모든 걸 포기하고 아, 다 내려놓고 싶다. 그리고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거 아닙니까? 다윗같이 이 목숨이 위태로운 고난은 아니라고 할지라도 우리도 인생을 살다가 보면 이 끝이 보이지 않는 광야를 지날 때가 있습니다. 광야를 지날 때면 도무지 앞날에 뭐가 일어날지 예측이 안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내가 예측할 수 없고 무언가 기대할 수 없는 곳이기에 오히려 더 선명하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곳이 광야라는 겁니다. 바로 내 옆에 끝을 알 수 없는 깊은 낭떠러지가 있는데 지금 내가 무섭다고 눈을 감고 걷는다면 되겠습니까? 혹시 지금 고난 중에 있는 분이 계시다면 고난 중에 눈을 감는 게 아니라 눈을 뜨시기 바랍니다. 눈을 뜨고 내가 바라봐야 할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고 귀를 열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이것이 바로 고난 중에 더욱 빛나는 우리 믿는 자들의 특권인 줄 믿습니다. 이어서 2절부터 5절까지, 2절부터 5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무렵에 마온에 어떤 사람이 살았는데 갈멜에 목장을 가지고 있었고 아주 잘 사는 사람이었다. 그가 가진 가축은 양떼가 3,000마리, 염소떼가 1,000마리였다. 그는 마침 갈멜에 와서 양털을 깎고 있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나발이며 그 아내의 이름은 아비가일이었다. 이 여인은 이해심도 많고 용모도 아름다웠으나 그 남편은 고집이 세고 행실이 포악하였다. 그는 갈렙 족속이었다. 그런데 나발이 양털을 깎는다는 소식을 다윗이 광야에서 듣고 자기 부하들 가운데서 젊은이 10사람에게 임무를 주어서 그에게 보냈다.
젊은이
너희는 갈멜로 올라가 나발을 찾아서 나의 이름으로 안부를 전하여라.
다윗에 이어서 오늘 말씀의 주요 등장인물을 소개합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 하면 이름은 나발인데 양이 몇 마리라고 합니까? 3,000마리, 염소 떼는 1,000마리에 이르는 그 동네 최고 부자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또 나발을 설명하기를 이 사람은 고집이 세고 행실이 포악한 사람이다. 또한 이 나발에게는 아내가 있었는데 그 이름은 아비가일. 남편과 다르게 이해심도 많고 용모가 뛰어난 사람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런데 마침 이때가 어떤 때라고 말합니까? 2절 보면 양털을 깎는 시즌입니다. 양털을 깎는 때.
농경사회에서 추수 때와 비슷하게 유목사회에서는 양털을 깎는 날이 있었는데 이때가 축제날과 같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음식을 준비해서 1년 동안 자기를 도와준 사람들은 물론이고 그냥 동네 지나가는 나그네들까지 다 초대해서 함께 먹고 마시는 날이 바로 이 양털 깎는 날이었습니다. 게다가 나발은 그 지역의 최고 부자니까 그 축제의 규모는 아마 어마어마했을 겁니다. 다윗이 이 소식을 듣고 10명의 부하들을 나발에게 보내서 자신들에게도 좀 식량을 나눠달라고 요구합니다. 6절에서 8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얼마나 예의를 갖추고 정중하고 또 겸손하게 구했는지 모릅니다. 사실 다윗은 이렇게까지 나발에게 이렇게 요청할 만한, 이렇게 정중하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구할 만한 충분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이 양털 깎는 날은 누구든지 다 대접하는 날이니까 그렇기도 하지만 이 지역은 이 국경지대로 이 이민족들이 자주 나타나서 괴롭혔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다윗과 다윗의 병사들이 나발의 종들과 그 가축들을 다 지켜 보호해줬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나발에게 식량을 요청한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었다. 이런 다윗의 요청에 나발의 반응이 나옵니다. 10절, 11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드디어 나발이 다윗의 젊은이들에게 대답하였다. 도대체 다윗이란 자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이 누구냐. 요즈음은 종들이 모두 저마다 주인에게서 뛰쳐나가는 세상이 되었다. 그런데 내가 어찌 빵이나 물이나 양털 깎는 일꾼들에게 주려고 잡은 짐승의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말씀의 배경이 되는 이 중동 지역은 사람이 살긴 힘든 광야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누구든지 자신에게 찾아오면 손님으로 따뜻하게 맞이해주고 어떻게든 도와주려고 하는 환대 문화가 있었다는 겁니다. 게다가 다윗은 지금 모르는 사람도 아니고 나발 입장에서는 자신을 도와준 사람입니다. 그런데 나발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10절 보면 다윗이란 자가 누구냐? 다윗이 누구인지도 모르겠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그 자는 종인데 주인인 사울에게서 뛰쳐나온 종이 아니냐. 그런데 어찌 내가 그런 사람에게 줄 것이 있단 말이냐. 이전에 사울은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다 라는 노래가 있을 정도로 이스라엘 전역에서 다윗을 모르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발은 다윗을 알면서도 일부러 모른 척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이 다윗에게 받은 은혜 다 잊어버리고 오히려 다윗을 배신한 종으로 멸시하고 모욕하며 그와 같은 자에게 줄 건 없다고 나가라고 박대합니다. 아니, 양이 3천이고 염소가 1000마리라 할 정도로 엄청난 부를 이룬 사람인데, 또한 지금은 누구에게나 나눠주는 축제 시즌인데, 심지어 자신을 도와준 사람인데 나발은 왜 그를 다윗을 돕지 않고 선을 악으로 갚았을까?
방금 읽은 11절 말씀을 히브리 원어적 표현으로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떡과 나의 물과 나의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나발은 이 모든 게 다 나의 것임을 강조하기 위해서 원문을 보면 1인칭 소유 접미사를 붙여서 말하는 겁니다. 이것이 다 나의 것이다. 나의 것이다. 다 내 것이다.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하신 건 단순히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라고 나를 위해 사용하라고 주신 게 아닙니다. 내 주위에 나보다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섬기고 도와주라고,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라고 하나님께서 나발에게 잠시 맡겨주신 건데, 이것을 오롯이 내 것인 양, 또 이 모든 것이 내 힘과 능력으로 얻은 것인 양, 그저 나를 위한 것으로만 생각하니까 내가 왜? 다 내 것인데 인색한 마음을 가지게 되고 주변 사람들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됩니까? 베풀어 주신 뜻대로 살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다 거두어 가시는 겁니다. 다윗의 부하들을 통해서 나발이 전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13절입니다. 다윗이 자기의 부하들에게 명령하였다. 모두 허리에 칼을 차거라. 그들이 저마다 허리에 칼을 차니 다윗도 허리에 자기의 칼을 찼다. 400명쯤 되는 사람들이 다윗을 따라 쳐올라가고 200명은 남아서 물건을 지켰다. 부하들로부터 이 나발의 반응을 듣고 난 후에 다윗의 표정이 싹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병사들에게 말합니다. 다 칼을 차라. 나발뿐만 아니라 성경을 보면 나발 집안 사람 다 죽이겠다고 말합니다. 다윗이 완전히 돌아버렸습니다. 다윗이 본래 어떤 사람입니까? 원수 사울을 눈앞에 두고도 죽이지 않았던 사람. 그일라 사람들, 십광야 사람들이 자신을 배신해도 아무 소리 하지 않고 용서하며 떠나갔던 사람이 다윗인데, 오늘 말씀의 나발의 반응에는 인내하지 못하고 폭발하는 낯선 모습을 보입니다. 왜 그랬을까? 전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발이 다윗의 자존심을 건드렸기 때문이다. 우리도 그러지 않습니까? 운전하다가 보면 그러지 않을 것 같은 사람인데도 갑자기 누군가 내 앞에 확 껴들면 절제하지 못하고 감정을 폭발하는 경우를 봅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조금 힘들고 어려운 건 참아도 누군가 나의 자존심을 건드리면 참을 수 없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제가 처음에 이야기한 것처럼 다윗은 지금 자신의 인생의 깊은 광야를 건너는 중입니다. 사무엘도 죽었고 도망자 생활은 계속되고 몸과 마음은 너무 지쳤습니다. 이럴 때 생각하지 않습니까? 야, 누구 한 명 걸려봐라, 내가 가만두나 보라, 내가 아주 화풀이 해버려야지, 쏟아내야지 생각하던 중에 나발이 다윗에게 딱 걸린 게 아닐까. 저는 오늘 말씀을 속에 다윗을 보면서 그 속에서 사울을 보게 됩니다.
분명 자신을 모욕하고 선을 악으로 갚은 나발에게 화가 나는 거 이해가 됩니다. 마땅합니다. 나발은 악한 자입니다. 하지만 지난주에 봤던 사무엘상 24장의 다윗을 보면 오늘 사무엘상 25장의 다윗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니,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은 참으면서 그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나발은 왜 참지 못하는가? 우리는 사울같이 인생에 엄청나게 큰 문제와 어려움을 만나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의지하려고 하는데, 정작 나발같이 별것 아닌 것 같은 문제, 작은 문제, 특히 내 감정과 기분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고 아, 이 정도쯤은 내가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사울 같은 큰 문제는 물론이고 나발 같은 작은 문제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모든 인간은 감정이나 기분에 이끌려 살아 어리석은 결정을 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겁니다. 에베소서 4장 26절 27절 주보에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화를 내더라도 죄를 짓는 데까지 이르지 않도록 하십시오. 해가 지도록 노여움은 품고 있지 마십시오. 악마에게 틈을 주지 마십시오.
틈을 주지 마십시오. 감정을 가진 인간이기에 화가 나는 거 당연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화를 다스리지 못하면 마귀가 그 틈을 이용해서 나를 무너뜨린다. 그러면 성경은 말합니다. 화를 내더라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노여움을 품고 있지 마라. 왜냐하면 그것이 마귀의 공격 무기가 되기 때문이다. 화를 내더라도 죄를 짓는 데까지 이르지 말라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화가 난 상태에서 섣부르게 결정하고 행동하면 죄를 짓기 쉽다는 겁니다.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어떤 일로 화가 난 상태인데 그 기분, 그 감정에 휩싸여서 말하고 행동하면 거의 100% 후회합니다. 아, 조금만 참고 말할 걸. 아, 조금만 더 생각하고 행동할 걸. 그런 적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지만 후회도 이미 늦은 겁니다. <coughs> 그러기에 성경은 말합니다. 해가 지도록 노여움을 품고 있지 마십시오. 이 말은 다른 사람의 악한 감정, 특히 분노의 감정을 감정으로 받으면 나도 그 감정을 닮아간다는 겁니다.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도 있었지만 사울의 옷자락만 베며 그를 용서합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합니까? 사울의 감정을 다윗이 감정으로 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는 해할 수 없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기 때문에 다윗은 분노의 감정을 이길 수 있었던 겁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다윗은 이 나발의 악한 감정을 별것 아닌 거라 사소한 것이라고 생각해서 감정으로 받으니까 자기도 모르게 그 감정을 닮아가게 되고 어느샌가 다윗이 나발이 되어 있고 사울이 되어 있는 겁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런 문구를 봤습니다. 상황은 상황으로, 결론은 말씀으로. 감정은 감정으로, 결론은 말씀으로. 언제나 결론은 말씀이라는 겁니까? 물론 하나님께서는 상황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그 상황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한 번 더 검증하는 과정을 거쳐야 한다는 겁니다. 아무리 움직여야 할 상황이라 할지라도 지금 이 타이밍을 놓치면 안 될 것 같은 보여도 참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는 겁니다. 지금은 절대적인 것 같아 보여도 수시로 변하는 감정, 그 감정과 기분에 내 삶과 인생을 걸 수는 없는 겁니다. 상황과 환경과 감정이 아무리 몰아친다 할지라도 참고 견디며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결론을 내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무엘상 오늘 본문 25장 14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주보엔 담아있지 않지만 그 나발의 종 가운데 하나가 지금 방금 13절 말씀처럼 다윗이 분노하여 병사들을 이끌고 온다는 소식을 듣게 되고 자기 주인 나발에게 가는 게 아니라 즉시 부인 아비가일에게 달려갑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있었던 사정을 아비가일에게 다 이야기해 줍니다. 이 소식을 들은 아비가일은 놀랐지만 당황하지 않고 즉시로 다윗을 대접할 음식을 마련하고 다윗에게로 뛰어갑니다. 그리고 23절의 말씀을 보면 그렇게 다윗에게 찾아간 아비가일이 땅에 엎드려 절하며 다윗과 아비가일의 긴 대화가 시작이 됩니다. 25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장군께서는 나의 몹쓸 남편 나발에게 조금도 마음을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은 정말 이름 그대로 못된 사람입니다. 이름도 나발인데다 하는 일도 어리석습니다. 그런데다가 장군께서 보내신 젊은이들이 왔을 때에는 내가 거기에 있지 않아서 그들을 만나지도 못하였습니다.
아비가일이 말합니다. 내 남편 나발은 자기 이름값 하는 사람입니다. 이름값 하는 사람. 나발의 이름의 뜻은 미련하다, 어리석다라는 뜻입니다. 남편 입장에서는 아내가 너무한 거 아닌가라고 느껴질지 모르지만 아비가일은 지금 이 상황의 엄중함을 깨닫고 딴소리 하지 않는 겁니다. 변명하지 않습니다. 잘못을 깨끗하게 인정합니다. 모든 것은 내 남편 나발의 잘못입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그렇게 미련하고 어리석은 사람과 직접 상대하시려고 하십니까? 그런 사람에게는 마음도 쓰지 마십시오. 제가 숭실대 채플 시간에 만났던 어떤 학생의 얘기입니다. 그 학생은 배스킨라빈스에서 알바를 하는 학생인데 어느 날 고객이 이렇게 주문을 하더랍니다. 그 레인보우 샤베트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죠. 그 색깔, 그 분홍색, 노란색, 흰색이 섞여 있는 아이스크림입니다. 그런데 그날 그 고객이 이렇게 주문을 하는 겁니다. 그 중에서 흰색 부분만 빼서 아이스크림을 퍼달라는 주문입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삶을 살다가 보면 이것뿐만 아니라 알바를 해보신 분들, 아니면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들, 회사 생활 하신 분들은 이것보다 더한 말도 안 되는 이야기, 또 갑질을 하는 나발 같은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상처받기도 하고 내 믿음이 흔들리는 경험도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말합니다. 내가 지금 어떤 사람과 싸우고 있느냐에 따라 내 인물의 크기가 결정된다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부르신 보배롭고 존귀한 하나님의 사람인데, 만약 이런 내가 나발과 같은 사람과 싸운다면 나도 나발과 같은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만약 오늘 다윗이 나발이 악하게 반응한 것처럼 다윗도 악하게 반응했더라면 그날은 복수하고 보복한 생각에 기분이 좋아서 스트레스는 풀렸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는 이제 더 이상 이스라엘의 왕이 아니라 자기 동족을 살육한 불량배에 지나지 않게 되는 겁니다. 나발 같은 사람 때문에. 다시 말해서 내가 영향받지 않아도 될 사람에게 영향을 받아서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꿈이 무너질 수 있었다. 이어서 28절, 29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종의 허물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군께서는 언제나 주님의 전쟁만을 하셨으니 주님께서 틀림없이 장군님의 집안을 영구히 세워주시고 장군께서 사시는 동안 평생토록 아무런 재난도 일어나지 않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느 누가 일어나서 장군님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일이 있더라도 장군님의 생명은 장군께서 섬기시는 주 하나님이 생명 보자기에 싸서 보존하실 것이지만 장군님을 거역하는 원수들의 생명은 주님께서
돌팔매로 던지듯이 팽개쳐 버리실 겁니다. 아멘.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계속해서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집을 세우실 겁니다. 여기서 집은 이스라엘 왕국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다윗, 당신이 지금은 도망자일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당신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실 것이고 당신을 통해 새로운 역사가 시작될 겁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하나님의 싸움이 아니라 개인의 싸움을 싸우려고 하십니까? 원수들의 공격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싸움을 하는 당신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원수들을 멸하실 겁니다. 다윗이여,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기억하십시오. 놀랍지 않습니까? 아비가일이 지금 다윗으로 하여금 다윗의 정체성을 기억하게 하는 겁니다. 내가 누구인가? 그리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주일간 세상을 살면서 잊어버린 내 정체성, 내가 누구인가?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하는가? 이 예배를 통해서 다시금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인입니다. 당신은 교회입니다.
당신을 통해 생명의 물결이 흘러 죽어갔던 세상과 사람들이 살아날 겁니다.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세상 사람들처럼 나를 위해 싸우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나발과 같은 사람과 싸우려고 하십니까? 우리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위해 싸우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위해 싸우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나를 위해 싸우실 겁니다. 그러면서 29절 보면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친숙한 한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바로 돌팔매입니다. 돌팔매. 다윗이 언제 이 돌팔매를 사용했습니까? 골리앗을 무너뜨릴 때 사용했던 무기가 바로 이 돌팔매입니다. 아비가일이 돌팔매를 말하는 순간 다윗은 눈이 번쩍였을 겁니다. 아, 그랬지. 내가 골리앗과 싸울 수 없는, 도저히 그런 싸울 수 없는 상황과 형편이었지만 오직 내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지. 그런데 어느 순간 내가 무언가 해야 한다는 생각에 칼과 갑옷을 붙잡고 두려워 떨고 있는 사울이 되어버렸구나. 전쟁의 승패를 결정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신데 내가 싸우려고 했고 내가 복수하려고 했구나. 나의 재판관 되시는 하나님께 다 맡겨드립니다. 아비가일은 다윗으로 하여금 내가 누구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게 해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30절, 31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곧 주님께서 장군께 약속하신 대로 온갖 좋은 일을 모두 베푸셔서 장군님을 이스라엘의 영도자로 세워 주실 터인데 지금 공연히 사람을 죽이신다든지 몸소 원수를 갚는다든지 하여 왕이 되실 때에 후회하시거나 마음에 걸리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그처럼 좋은 일을 장군께 베풀어 주시는 날 이 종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비가일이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워주실 겁니다. 그러니 괜히 나중에 후회할 짓 오점 남기면 안 됩니다. 나발이 못했지만 그 사람들 죽이시면 왕이 되셨을 때 문제가 생길 겁니다. 그러니 후회하거나 마음에 걸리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위해서 일하실 것인데 무엇을 염려하고 두려워하십니까? 그것은 마귀가 주는 생각일 뿐입니다. 별것 아닌 일에 화내지 마시고 에너지 쓰지도 마십시오. 그리고 지켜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반드시 선을 이루실 겁니다. 다윗처럼 오랜 기간 고난이 계속되면 사람의 자존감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무언가 사람이 날카로워집니다. 믿음도 흔들리고 사명도 희미해져 갑니다. 말 그대로 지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다윗에게 아비가일을 보내십니다. 그리고 아비가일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기억하세요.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기억하세요. 당신은 나발 같은 사람과 싸울 사람도 아니고 그런 사람 때문에 무너질 사람은 더더욱 아닙니다. 당신은 돌팔매로 골리앗을 이긴 용사입니다. 당신은 이 땅을 통치하도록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입니다. 그러니 왕으로 사십시오. 말씀을 정리하면서 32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다윗이 아비가일의 말을 듣고 화를 가라앉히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저는 특별히 이 플로우 2025를 앞두고 사무엘상 말씀을 쭉 보고 있는데 다윗도 다윗이지만 요나단과 아비가일과 같은 사람들에게 집중하게 하심을 느낍니다. 우리 주위에 여러 가지 세상의 문제로 낙심한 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지난번 살펴봤던 요나단처럼 하나님을 붙들게 하는 사람, 그리고 오늘 말씀 속의 아비가일처럼 당신이 누구인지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을 일깨워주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모든 인간은 내가 누구이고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모르면 흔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누구를 만나느냐가 내 인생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다윗의 인생이 크게 흔들릴 수밖에 없었던 그때 아비가일을 만남으로 다시금 하나님을 향한 인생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 나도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이지만 그럼에도 나에게 생명을 물결을 흘려보내는 물결의 사명을 주셨사오니 오늘 나를 통해서 내가 누구이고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하는지 모르는 사람들에게 인생의 방향 되시는 예수님을 전하게 하옵소서. 기도하면서 그런 삶을 믿음으로 결단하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물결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찬양하겠습니다.